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이틀 연속 미국 증시가 이 조정이 크게 나와줬거든요. 당분간 몸 좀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한국앵커 유전인데요. 이 종목 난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을 포함해서 우리 기존 주주님들 또 신규로 진입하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여러분 제 영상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좀 얻어가시고요. 무엇보다 제 여러분 또 새해 맞이 특별한 선물도 하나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도 꼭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종목 오전부터 상한가로 가더니 드디어 사백사십 원 재돌파했고요. 지금 현재는 또 잔량도 백오십만 늘어서 무려 오백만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일단은 제일 먼저 상을 쳤는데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안 내려가요. 그런데 현재 시총도 삼백억대에 불과하고요. 아직. 그러면 지금 자리에선 존버 그냥 필수입니다. 전 최소 이 자리로부터 오 연상 정도 갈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지도 그도 그럴 것이 여러분 한번 크게 올랐던 적 기억나시죠? 그러고 나서 내려왔고 길게 횡보하던 중에 크게 급등 나온 건데 지금 아무래도 이 블룸버그 중동 지역 이 리스크 위험이 지금 계속 나오다 보니까 유가가 계속 좀 상승하고 있어요. 특히나 이 중동 긴장이 고조되고 있기 때문에 이 리비아 최대 유전에 바로 가동 중단 소식까지 겹치면서 지금 국제 유가 자체가 공급 차질 우려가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최근엔 또 이란에서는 폭탄 테러로 최소 몇 명 죽었어요. 백삼 명이 죽었습니다. 이때 유가도 삼 퍼센트 넘게 폭등을 했었는데 이런 흐름이다 보니까 여러분 이렇게 주가도 크게 상승하면서 오름세를 보이고 있고 오늘 여러분 아무래도 이렇게 유전 관련주들이 다 일제히 상승했죠. 오늘 장 가운데도요. 그 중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크게 올랐다고 보시면 되는 건데 과연 지금처럼 이렇게 크게 급등 나온 시점에서 제가 한국 앵커 유전 관련해서 정리된 자료 자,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보시기 좀 편하시라고요. 당장 내일부터 주가 흐름 가운데 어떻게 준비하고 어떻게 사고 팔아야 하는 것인지 매수, 매도 타점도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중에서 지금도 한국 앵커 유전을 나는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앞으로 정확하게 얼마에 더 매수를 해야 되고 또 얼마에 더 매도를 해야 되는지 각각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알려드린 대로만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정보를 직접 확인을 꼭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삼십 퍼센트 넘게 급등 나온 자리에서부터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호재라는 거죠. 아마 영상 보신 분들 중에서 정보 좀 약하시거나 번번이 타이밍 놓쳐서 나는 기회를 놓쳐서 하실 분들 이번만큼 놓치지 마시고 필히 다 받아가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혼자 아니면 기사나 보고 투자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특히 이렇게 단기간에 여러분이 급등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제가 항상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 꼭 내가 이 자리에서 팔고 나가잖아 여러분. 그때 더 크게 주가가 올라오는 경우가 정말로 많다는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요, 이걸 움직이는 바로 주포 세력들이 있는데 이 세력들 이미 여러분 심리 상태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요, 주가를 앞으로 크게 흔들면서 올라갈 거란 얘기죠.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잖아요. 이 차트의 흐름은 다분히 의도적으로 만든 그림에 불과한 거고요. 더 중요한 것보다 새롭게 부각될 수 있는 새로운 호재, 이 급등 호재라는 거죠. 이게 아직 시장에 반영이 안 됐기 때문에 곧 주가에 반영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미리 호재가만 확인을 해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놓치지 마시고요. 자, 한국유전입니다, 여러분. 앵커 유전 정보 무료입니다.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으로 자, 한국 앵커 유전에 그냥 유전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유전. 그럼 빠르게 정보를 보내드릴 거예요, 여러분. 이제 본격적으로 주가 다시 한번 등락을 반복하면서 상승 흐름으로 갈 텐데 여기에 필요한 대응 전략도 제가 세워드릴 거고요. 무엇보다 이제 구간 구간에서 충분히 여러분 소통하면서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도움 드릴 테니까 놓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잡아가시기를 좀 바랄게요. 특히 여러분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각자가 다 서로 수익률이 달라요. 왜 그러냐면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 타이밍이 한 발 빠른 분들이 더 빠른 정보를 좀 가져가시는 거거든요. 그건 놓치지 마시고 앞에 보이죠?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으로 유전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한국 앵커 유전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갑작스럽게 주가가 상한가로 직행을 했고요. 그쵸? 일제히 지금 유가 관련주들이 다 급등을 하면서 오늘 장마감이다 했는데 여러분, 아무래도 지금 블룸버그가 굉장히 지금 중요한 위치에 있어요. 그 중동 지역 리스크로 위험 부담으로 인해서 유가가 본격적으로 지금 상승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그럼 이 흐름이 계속적으로 있어 왔거든요. 특히 블룸버그 중동 전쟁 확전 시에 이 국제 유가 계속적으로 오르다 보니까, 그쵸? 불안감, 그 국제 유가 급등세, 이런 여러 가지 위험 요소를 안고 있단 말이에요. 항상 이 블룸버그가요. 특히 최근에 이스라엘과 이 하마스 간 전쟁으로 인한 중동 지역의 긴장이 완화될 기미가 전혀 보이지 않아요. 향후에 더 유가가 십이 달러는 더 오를 필요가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현재 이제 배럴당 칠십팔 달러 수준인 브렌트 유가 구십 달러까지도 오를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미 제가 이 기사는요, 이전 거긴 해도 계속적인 이 기사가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 유가가 변동폭이 굉장히 커요. 한 번 오르면 정말로 크게 오르고요. 바로 한 시간 전에는 여러분 실시간 뉴스에서 이스라엘에 대한 공격 뉴스가 나올 정도입니다. 이게 뭐다 여러분? 국제 유가가 지금, 지금 요동친다는 얘기예요. 자, 이런 이슈가 그냥 쉽게 사라지는 것이 아니에요. 소멸되지 않고요. 계속적으로 나와줄 거란 얘기죠.
좀 이번엔 뭔가 좀 다릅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그렇다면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오늘 이렇게 그동안 주가가 내려왔다가 길게 횡보하던 중에 크게 깜짝 반등하면서 크게 급등으로 오늘 상한가 마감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현재 나와줄 것인지 미리 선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시잖아요. 가뜩이나 지금 변동폭이 워낙 심한 장이다 보니까 사실상 이렇게 올라도 왠지 불안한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그럼 당연히 마음도 흔들리거든요. 도대체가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악재가 나올지도 모르니까 당장에 내가 여기서 팔고 갈지 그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고민되는 자리죠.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요, 미리 문자 좀 주세요. 제가 한 분 한 분 다 피드백을 해드리고 있고, 특히 이제 세력들이 가만히 있지는 않아요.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흔들면서 올라갈 거거든요. 여기서 더 이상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않도록 제가 도움을 드린다는 거고요. 여러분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고요? 만약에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볼 게 정말 차트 아니면 뉴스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미리미리 여러분 세력들의 움직임이라든지 호재와 악재 공유해 나가신다면 충분히 기회를 만들어 갈 수 있다라는 얘기. 더구나 여러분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여러분 돈도 계속적으로 들어오게 되어 있어요. 이게 단기적으로 끝난 것처럼 보이죠? 아닙니다. 확실하게 추세를 잡아주면서 더 크게 주가를 끌어올리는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한다는 거죠. 자, 바로 볼까요? 자, 이런 상승, 이런 호재가요. 자, 그래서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좀 빠르게 좀 반응하셔서 빠르게 가져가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한국앵커유전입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으로 그냥 한국앵커유전의 유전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보내는 즉시 정보는 바로 갑니다, 여러분. 그러고 나서 저랑 함께 이제 피드백도 제가 해드릴 거고, 여기에 맞는 또 대응 전략도 세워드리니까 여러분, 여러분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특별히 어려운 건 없으니까요. 가장 중요한 게 그래서 뭐예요, 여러분? 지금까지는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없다 보니까 고점에서부터 물려 계시거나 미끄러 내려오면 당연히 매도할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지금은 다르죠. 확실히 주가를 띄울 수 있는 강력한 호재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이런 걱정하지 마시고요. 앞에 보이죠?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으로 유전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으로 뭐 궁금하신 거나 혹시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저한테 주저하지 마시고 하나부터 열까지 다 물어보세요. 제가 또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차례대로 답변 드리고 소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정말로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오늘을 중심으로 다시 한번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올 한 해 대박 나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제 새해 맞이 특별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일월을 맞이해서 이천이십사 년도 바로 새해 대박나는 정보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히 일월달 여러분 복 많이 좀 받으시라고요. 바로 급등 종목인데요. 황금주로 불릴 수 있을 만큼 굉장히 기대가 되는 종목인데요. 딱 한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요, 그 이상의 충분히 기대와 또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정말 대단하고 특별한 종목이기 때문인데요. 특히 이런 분들 여러분 영상 보신다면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는 정말 절호의 기회라는 겁니다. 바로 현재 여러분 어때요? 마이너스로 힘들어 하신다는 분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또 여기에 더 이상은 나는 손절 없이 좀 지속적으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해당되고요. 특히나 최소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좀 바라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영상을 보시면 리스크 없이 직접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럼 이 종목, 그래서 지금이 바로 절호의 기회라는 거죠. 특히 이 종목은요, 특징들이 좀 있는데 저점 공략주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닥에서부터 쭉 찍고 난 이후부터 서서히 오르기 시작하더니 쭉 상승하고 있는 이런 패턴. 특히 대장주죠. 여기도 상승 재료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슈와 더불어서 대형 호재가 무려 다섯 개입니다. 특히 여러분 강세를 보일 수 있는 가능성, 로봇, 에이아이, 이차전지, 반도체까지도 여기도 거대한 중국 자본이 개입이 되어 있는 관련주라는 거죠. 이미 일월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 즉 포착이 됐고요. 현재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급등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 보시면 되는 건데요. 바로 자 이렇게 바닥을 충분히 다지면서 매집한 이후부터 이렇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오르는 그 고점을 찍는, 그래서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 여러분 대표적으로 보시게 되면요, 제이의 또 루닛이 될 수도 있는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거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바닥 다지고 나서부터 우상향으로 올라가면서 크게 고점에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패턴. 특히 여러분 저점에서부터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쭉쭉 치고 올라가면 정말로 빠르게 올라가면 결국 고점에서 수익 보셨잖아요. 음, 그래서 제가 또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거보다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좀 어마어마한 큰 수익을 안겨주기에 이번 기회만큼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 여러분, 특별히 제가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또 제이의 시노펙스 종목도 충분히 바닥을 다지고 난 이후부터는요, 오름세를 보이더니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쭉쭉 치고 올라가서 고점도 찍었습니다. 특히 저점에서부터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상승하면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신 분들, 마찬가지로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가능성도 점점 커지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종합해 보면 절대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정도로 말씀을 좀 드렸으면 여러분 얼마나 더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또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유보율이 무려 오천 퍼센트가 넘습니다. 이 얘기는 뭐다? 보통 한 기업이요, 천 퍼센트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거든요. 그러면서 슈팅도 한번 크게 나와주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 되면요, 이 세력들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세력 바닥에서부터 이미 매집 완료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바로 백 퍼센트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매우 높다는 거죠. 생각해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를 지킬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몰라요. 그럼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해야 되는 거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두셔야 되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아직 모르고요. 특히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어렵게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요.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이 자본금과 더불어서 자본 총계도 굉장히 좀 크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나오게 되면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도 정말 높고요. 더군다나 또 품절주입니다. 물량 거의 없다. 애초에 주식가 많지 않다 보니까 뭐 나중에 여러분 기사 뜨고 또 무중한다고 뭐 인수합병 나오고 이렇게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뒤늦게 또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 여러분 소용이 없습니다. 들어가기 힘들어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미리 준비하시라고 가져온 거거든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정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될 때 우리 주주님들 여유롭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무조건 알아가시는 걸 추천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럼 당연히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올해 일월, 또 새롭게 시작하는 한 해잖아요. 바로 텐버거 될 수 있으면서 황금주, 여기에 로봇과 에이아이, 또 이차 전지, 또 반도체와 더불어서 중국 자본까지 개입이 되어 있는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이런 테마주들이 굉장히 강세를 보일 수 있다. 결국 일월 달에 주로 테마주, 바로 원픽이 바로 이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매번 추천 종목을 보내드리다 보니까 아낌없이 저한테 또 깜짝 인증샷 또한 보내주시고 계시거든요. 자, 이렇게 항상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각각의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내용들 담아서 보내주신다는 거 늘 감사드리고, 여러분 변함없는 이런 아낌없는 성원, 저도 힘을 받고 여러분들도 수익 얻고 서로가 상부상조할 수 있는 중요한 여러 가지 또 이벤트가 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나도 일월 달만큼 정말로 주인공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특히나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좀 위해서 제가 텔레그램방과 또 카톡방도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되는 겁니다.
자, 자세히 좀 안 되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고 있거든요. 자, 앞에 보시면 여러분 바로 새해 쭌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바로 텔레그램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다는 거, 자세한 거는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바로 앞에 이게 텔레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선착순으로요. 그럼 제가 여러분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 제가 여러분 텔레 주신 분들을 위해서 특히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방이 따로 있고, 또 여기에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모든 건 다 뭐예요? 무료입니다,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요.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또 다른 채널 바로 이 카톡방도 지금 함께 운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매번 추천주도 받아보시고 여러 가지 내용들, 정보, 또 이슈가 될 만한 내용들, 특히 우리 주린이 시절 때 난 공부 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여기 다 내용들 정리해놨으니까 여러분 참고하셔서 도움받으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이렇게 정보 좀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 내지는 추천 정보 반드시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망설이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이 번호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분들 제가 빠르게 정보 바로 공유하면서 특히 추천 종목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집중하셔서 받아보시고요. 일월만큼 정말 여러분 새해 대박 나는 그런 여러분 주인공 다 되시기를 바라면서, 특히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모두 앞으로도 새해 변함없이 또 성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